Hi everyone, welcome back to my channel. Today's lookbook is my workout outfit, cute leggings and tops. I wanted to do something different with my lookbook and the weather was really great, so we went outside. Spring is here, guys. <laughs> We had so much fun and my mom was with us too. Hope you guys all enjoy watching it. Let's start.
그다음에 엉덩이를 보여주고 하트를 해.
여러분, 저희가 지금 여덟 시에 <laughs> 사람이 없을 때 찍어야 돼가지고 빨리 왔는데 지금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데 내가 이걸 벗고 찍을 수 있다고?
어, 빨리 지금 당장 가라고 저기.
다 쳐다보는데.
<laughs>
간다고?
대박이다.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. 오늘은 벨리곰 마지막 날이라서 왔는데 좋은데? 그럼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안녕. 한 바퀴 돌아봐. 저분? 엥? 엉? 뽀뽀해. 아니, 더 내려서.
어, 아름이가 하라는 대로 해.
더 내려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거기다! <laughs> 그걸 봤어야 됐는데, 찍었어야 됐는데.
그거 왜 안 찍었어? <laughs> 아니, 어떤 아저씨가 줄넘기 선수야? 그래서 내가 네, 그랬어. 근데 어, 열심히 해. 아까 머리 묶는다는 거. 아, 머리 묶고 사진 찍을 걸. Should have tied my hair.
좀 앞으로. 뭘 오야.
근데 이게 좀, 근데 이게 좀 길어, 잠깐만.
<laughs>
아니. 표은지 줄넘기 선수. 세계 신기록을 세우고 있어.
아니, 말 안 한다면서. 나보고 말하지 말라면서. 아니, 자꾸 못하면서 왜 시도를 해?
야, 나 너무 힘들어.
어머머머머. 어머머머.
미친 것 같아.
몇 개 했다고?
줄넘기 선수 좋아하지. 너무 힘든데?
이거를 금메달 따면은 백이진 기자에게 인터뷰를 할 수 있어요. 어머머머머머머.
줄넘기 안 하고 이런 것만 하면 안 돼? 오! 오! 오!
야! 나 바닥에 얼굴 갈릴 뻔했어. 나는 땅바닥이 이만큼까지 보여.
이제 제대로 하는 거예요?
언제까지 해? 야, 안 되겠어. 너무 힘들어. 잠깐만. 진심, 나 지금 삼, 나 지금 한 오십 개 했어.
아니!
<laughs> 그러면,
<laughs>
그러면 뭐?
아니, 스트레칭. 그래, 그거 해, 그럼.
뭐야, 넌 안 오는 거야?
응.
<laughs>
그래, 따라갈게, 가봐. 어떻게 가지? 저기 봐봐. 야.
어.
진짜 예쁘다. 약간 파리 같아. 약간 파리 필터가 껴있어.
오늘 왜냐면 미세먼지가 장난 아니야.
<laughs> 약간 뽀얘, 뽀얘.
저기 파리지앵 옷이네요.
<laughs>
파리, 파리.
이 아침에 아침마다 조깅하는 나.
머리카락이나 치워.
오늘도 여전히 일어나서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하러 나왔다. 상쾌한 아침. <laughs> 무슨 소리야? <gasps> 거위들이다, 거위들. 나 지금 씨에프처럼 나오고 있어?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나오고 있는 걸까?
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
<laughs> 이거 나 못 따라오는 거죠?
아니야, 갈 수 있어.
<laughs> 야, 개빨라.
어머머머.
자, 간다.
이렇게 가서 한 바퀴 일로 돌아와. 여기.
서울 공익광고 같아.
<laughs> 서울. 너와 나의 서울. 이제 갈래.
네가 엄마 따라가.
<laughs> 야, 어딜 가? 야, 왜 이렇게 빨리 가? 야, 나한테 오는 줄 알았어.
이거 엄마 조심해야 돼.
왜 이렇게 빨리 가냐고.
야, 너 엄마 따라가. 자, 배틀이다.
뭐예요? 안 돼, 돼.
아니, 그걸 눌러! 누르라고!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다.
그녀는 직진만 한다.
달리기 시합이야. 하나, 둘, 셋.